자, 경영상의 의사결정 방법 이해하겠네요. 다음 중 기업의 경영상의 의사결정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네, 답을 고르는 거는 뭐 그렇게 그냥 차치하고서라도요. 나온 것들은 일단은 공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나와 있는 브레인스토밍, 케이제이법스, 캠퍼스, 시네티스 이런 것들은 공부는 해 놓으시기 바래요. 그 중에서 제일 잘 나오는 건 역시 브레인스토밍입니다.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게 여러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자, 분명히 뭐 브레인스토밍 딱 치면, 엔터 딱 치면 포털 사이트에서요. 치면 쭈르륵 나오고 어떤 사람이 정리하는 것도 나오고 사전에 나와 있는 해석도 나오고 배워 다 나올 겁니다. 그런 거 한 번씩 보는 거 여러분 헛수고 헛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한테 남아요. 무조건 보시고, 저라면요, 이런 거를 여태까지는 여러분이 뭐 어떻게 공부해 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만약에 이런 단어를 제가 만약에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흔히 말하고, 흔히 말해서 나이 먹은 상태에서 이런 공부를 내가 음, 브레인스토밍 써서 음, 이거는 뭐, 뭐, 뭐 여기, 여기 나온 대로 말하면 여러 명이 한 가지의 문제를 놓고 이게 맞다는 해석을 가정한 거예요. 그럴 리, 이거 틀렸긴 했지만 다양한 비판과 토론을 하는 것이다 하는 것, 제가 이렇게 썼다고 가정해 보세요. 이게 저한테 들어왔을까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생각해보는 결론이긴 한데요. 좀 나이를 많지, 많이 먹진 않았지만 먹어가면서 보는데 이런 공부 방법은 도저히 뭐랄까요? 이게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안 남아요. 머릿속에. 머릿속에 안 남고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한 열 번은 봐야지 그나마 조금 기억이 나려나요? 눈으로 본 그 기억이 나는 거죠. 이런 거 할 때는요, 여러분 공부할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는 공부잖아요. 그 일단 칠 거예요. 치면 뭐 사전적 의미가 나오겠죠. 그럼 사전적 의미를 클릭 한번 해서 봅니다. 보면 대충이지만 그림이 그려지길 바래요. 음, 어떤 토론 기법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뭉쳐있고 모여있고 하나의 주제가 툭 던져지면 그 주제에 대해서 정말 중구난방으로 막, 네, 서로의 아이디어를 막 내는 게 브레인스토밍이거든요. 막 내는 거예요. 그럼 저의 머릿속에서는 아, 그룹핑 돼 있는 어떤 반에서요, 이렇게 사람들이 있고 이 사람도 한마디, 이 사람도 한마디, 이 사람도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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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마디, 또 한마디, 또 한마디, 또 한마디, 또 한마디, 계속 이런 걸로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브레인스토밍 하면 브레인에 저 뇌에다가 와, 그죠? <laughs> 뭐 폭풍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아무튼 뭐 그런 해석일지는 모르겠지만요. 계속 계속 말풍선들이 이뤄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공부할 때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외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브레인스토밍의 뭐 단점을 말하세요 할 때 브레인스토밍의 옛날에 단점이 뭐였더라? 이렇게 막 튀어나오는데요. 우리 사람들은 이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돼보는 거예요. 단점도 내가 브레인스토밍에 들어가 있던 어떤 한 사람이 되는 그 느낌으로 들어가 있을 때 어떤 한 사람이 갑자기 내 의견에 태클을 걸어왔어요. 그건 아니죠 하면서 태클을 걸어왔어요. 만약에. 그러면 내 생각이 갑자기 찌그러져요. 팍 찌그러지면서 내가 다음번에 내놓을 때는 조금 더 이런 흔히 말하는 내 뭐랄까요? 뇌, 뇌에서 한번 거치겠죠, 생각이. 그러면서 생각이 제한이 되고 절제가, 절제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결론적으로는 내 생각을 내 자유롭게 팍 풍겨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브레인스토밍 이렇게 풍겨낸 것들 중에서 열심히 취합하고 종합해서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렇게 해서 이것들 이것들 섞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해석을 만들어내고 약간 이런 류거든요. 양으로 승부하는 게 브레인스토밍인데. 그래서 이런 것까지 생각해보면 내 머릿속에서 어떤 그림과 어떤 현상과 어떤 환경을 계속 생각해보면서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알겠나요? 뭐 짜투리, 짜투리 공부 방법이긴 하지만 그랬을 때 조금 더 오래 남아요, 여러분. 네, 내 머릿속에서 조금 더 오래 남고 단점까지 같이 그 경우에다가 여러분이 한번 대입을 시켜보는 거예요, 연상으로. 뭐 연상학습법 뭐, 뭐 저보다 훌, 훌륭한 분도 훨씬 많겠지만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재밌어요. 그리고 내가 내 나름의 해석을 할 수 있고 내가 내 나름의 내 나만의 어찌 보면 말풍선을 달아놓을 수 있고 나만의 해석과 나만의 어떤 정의된 것들도 갖고 있을 수 있고요. 알겠나요? 그렇게 해야지 확장이 되지. 브레인스토밍, 뭐 여럿이 모여서 생각을 자유롭게 꾸준히 나누는 것 이렇게 말했다고 가정한다면 <laughs> 그건 여러분 정말 효용, 소용없는 어찌 보면 아주 구시대적 공부 방법입니다. 알겠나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건 지금 지나갔고요. 이제부터는 어떤 방법이 나왔을 때 최대한 여러분들의 상식과 상상과 막 동원을 해서 여러분 거에만, 여러분에만 어떤 정리를 좀 해놓을 필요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놓으셔야 오래가고 안 잊어버려요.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상식을 알고 있으면 그냥 금방 구하기 알겠지만 상식을 넘어섰고 새로 접근해온 것들이라면 내가 새로 받아들여야 되는 어떤 이론들이라면 계속 그런 걸 생각해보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말 가운데 너무 뜻이 안 되는 언어들이 많아요. 너무 어려운 단어들로만 주르르륵 연결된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여러분이 봐도 이해 안 된다면 그냥 그건 고민하지 마요. 버려요. 네. 공부는요, 여러분 부담을 갖는 순간에 공부가 아예 더 안 됩니다. 그래서 부담 갖지 말고 내 상식을 늘려야지 라는 그런 기쁜 마음으로 공부를 해야 때가 늘어가는 거지. 이런 방법이 여러분 제가 볼 땐 전혀 무의미해요. 막 외웠다고 해서 이 단어들이 안 나오면 여러분 못 맞춰요. 맞죠?